어, <clears throat> 어, 이번 시간은 어, 제이 장 트리에서 두 번째 수업입니다. 이- 이번 어, 시간의 주제는 스패닝 트리입니다. 스패닝 트리는 보통 어, 우리말로 번역할 때 신장 트리 이런 식으로 번역을 많이 하는데 어, 사실 신장 트리나 스패닝 트리나 둘 다 뭐 그다지 우리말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스패닝 트리라고 부르겠습니다. 네, 우선 스패닝 트리의 정의입니다. 어, 어떤 그래프 G에 대해서 에, 트리인 spanning subgraph를 우리가 트리 G의 어, 어, 그래프 G의 스패닝 트리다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어, subgraph와 spanning subgraph 이런 용어들을 일 장에서 정의를 했습니다. Subgraph라는 것은 그냥 말 그대로 원래 그래프의 일부분이라는 거고 spanning subgraph는 subgraph인데 그, 그 그래프의 정점 집합이 원래 그래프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그래프 G를 브이이라고 하면 어떤 그래프 H를 V E 라고 했을 때 예, V-가 V의 부분 집합이고 E-도 E의 부분 집합일 때 우리가 그래프 H는 그래프 G의 subgraph다. 이렇게 부르고 이렇게 예, 예, 표기하기로 했죠. Spanning subgraph라는 것은 예, 이제 subgraph인데 그 정점 집합이 원래 그래프의 정점 집합과 동일할 때, 그러니까 여기에서 V-가 V와 동일할 때 우리가 그것을 spanning subgraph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 spanning subgraph가 그 자체로 트리일 때 우리가 그것을 스패닝 트리라고 부릅니다. 어, 이 그림에서 보면 지금 이 굵게 표시된 edge들이 바로 어, 스패닝 트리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의 에, subgraph이면서 그러면서 원래 그래프의 모든 정점을 다 포함하고 있으므로 spanning subgraph이고 그리고 그 자체로 트리, 트리라는 것은 물론 에, connected acyclic graph죠. 그래서 이 굵은 edge들이 예, 원래 그래프의 모든 정점들을 서로 연결, 다 연결하면서 또 사이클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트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스패닝 트리라고 부르고 물론 스패닝 트리는 유일하지 않죠. 얼마든지 예를 들어서 이 edge 대신 이 edge를 넣더라도 스패닝 트리입니다. <clears throat> Spanning tree에 대한 첫 번째 어, 정리는 어, 따름 정리 이 점 사 점 일은 모든 연결된 그래프는 스패닝 트리를 가진다. 일단 어, 만약에 그래프 G가 연결되지 않은 그래프라면 연결되지 않은 그래프라면 스패닝 트리를 가질 수 없겠죠. 왜냐하면 연결되지 않은 그래프의 spanning subgraph가 연결될 수는 없기 때문에, 즉 트리일 수가 없겠죠. 따라서 연결되지 않은 그래프는 스패닝 트리를 가질 수 없는 건 당연한데 에, 모든 연결된 그래프는 스패닝 트리를 가진다.
이것도 이제 사실은 뭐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예, 그래도 우리가 증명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그래프 G를 연결된 그래프라고, connected graph라고 어, 하면 그러면 이 G의 예, connected 된 spanning subgraph는 당연히 예, 존재하겠죠. 어, 만약에 원래 그래프가 connected graph라면 그 connected graph에 connected spanning subgraph는 반드시 존재하겠죠. 왜, 왜 그렇죠? 최악의 경우에는 그 그래프 자신이 바로 자신의 spanning subgraph이니까 원래 그래프가 connected graph이고 그 그래프 그, 그 자신이 자, 자기 자신의 spanning subgraph이기도 하니까 당연히 connected spanning subgraph는 존재하겠죠. 우리가 H를 어, G의 에, connected spanning subgraph인데 minimal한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를 H라고 부르겠습니다. 여기서 minimal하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 그래프 H가 이렇게 있는데 이 H가 원래 그래프 G의 connected spanning subgraph인데 이, 이 그래프 H 상의 모든 엣지 E에 대해서 그 엣지 E를 만약에 H로부터 제거하면 더 이상 connected graph가 아니게 되는 그런 그래프, 그런 의미에서 이것을 우리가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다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어, 이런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는 반드시 존재하겠죠. 왜냐하면 connected spanning subgraph가 존재하니까 거기에서 edge들을 우리가 하나씩 검사해서 그 edge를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connected이면 그냥 제거하고 그 edge를 어떤 뭐 특, 특정한 규칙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냥 어떤 어떤 순서로든 어떤 에, 그, 그 edge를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connected면 그냥 제거하고 다시 또 나머지 edge들 중에서 그 edge를 제거하더라도 connected이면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결국은 minimal한 상태, 그러니까 더 이상 어떤 edge도 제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도달하겠죠. 따라서 이런 어, 원래 그래프가 connected graph라면 그 그래프에 대해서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 H가 존재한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물론 어, 유일하지 않겠죠. 일반적으로 유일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H를 G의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뭘 보일 거냐면 이 H는 acyclic하다 라는 것을 보이겠습니다. 만약에 이 H가 acyclic하다는 것을 보이게 되면 어, 어, 떤 결과가 됩니까? 이 H 자체가 connected spanning subgraph이면서 acyclic하니까 결국 트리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 예, 그것이 스패닝 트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증명하고자 하는 정리 이 점 사 점 일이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는 <clears throat> acyclic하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 H상에 예, 어떤 사이클이 이렇게 존재한다. acyclic하다는 것을 우리가 acyclic한 거에 반대가 사이클이 존재하는 거니까 예, 이 그래프 H에 만약에 어떤 사이클이 존재한다면 그러면 그 사이클상의 임의의 한 엣지를 우리가 E라고 했을 때 이 edge E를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이 그래프 H는 connected다라는 걸 보이면 모든 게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은 사실 당연한 이, 이야기이죠. 어, edge E가 어떤 사이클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 edge E를 이 그래프 H로부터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이 A, 그래프 H는 connected다 라는 것을 보이면 되는데요. 어, 그걸 보이기 위해서 이 그래프 H상의 임의의 어떤 두 정점 유브이에 대해서 만약에 에, 원래 이, 이 그래프 H가 connected 그래프니까 당연히 이 그래프 H상에서 U와 V를 연결하는 경로가 존재했겠죠. 그런데 그 경로가 만약에 이 edge E를 포함하지 않았다면 내가 이 edge E를 그래프에서 제거한다고 해서 이 유브이를 연결하는 경로가 에, 존재하지 않게 될 수는 없겠죠. 따라서 예, 만약에 임의의 어떤 두 정점 유브이에 대해서 원래 그래프 H에서 U와 V를 연결하는 경로가 E를 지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E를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그 경로는 존재하는 거고, 만약에 유브이를 연결하는 경로가 이 그래프 어, 이 edge E를 이렇게 포함했다면 이제 내가 이 edge E를 제거하면 이 U와 V를 연결하는 경로에 경로에는 이제 뭔가 어, 영향을 받겠죠. 하지만 <clears throat> 예, 원래 이 edge E가 어, 사이클의 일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edge E의 양끝점을 우리가 엑스와이라고 한다면 이 edge E를 제거하더라도 X와 Y는 여전히 어, 어, 다른 쪽 경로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으므로 원래 U와 V를 연결하는 경로상에서 이 edge E를 지나는 대신에 그 경로를 이렇게 따라간다면 여전히 U와 V는 연결되어 있겠죠. 따라서 이 edge E를 제거하더라도 여전히 이 그래프 H는 connected다 라는 어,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이것은 이제 이 그래프 H가 minimal한 connected spanning subgraph라는 사실과 모순되죠. 우리가 미니멀하다는 것은 에, 어떤 edge든 어, 그 edge를 제거하면 더 이상 에, connected가 아니다라는 뜻이니까 따라서 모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그래프 H가 acyclic하다라는 라는 것을 증명한 거고, 이제 이 그래프 H는 connected 그래프이면서 connected spanning 그래프이면서 acyclic하기 때문에 스패닝 트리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따라서 어, 다름 정리 이 점 사 점 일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모든 연결된 그래프는 스패닝 트리를 가진다. 어, 그 다음 어, 정리 이 점 오는 <clears throat> 만약에 T가 연결된 그래프 G의 스패닝 트리라면, 그러니까 지금 하나의 연결된 그래프 G가 있고 이 G의 spanning tree가 spanning tree를 우리가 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떤 edge E가 T에 속하지 않는 G의 edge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이 T에는 속하지 않은 어떤 edge E가 이렇게 있을 때 이 T 플러스 E는 유일한 사이클을 가진다. 그 얘기는 우리가 이 스패닝 트리 T에 만약에 이 edge E를 추가하게 되면 하나의 유일한 사이클이 만들어진다 어, 라는 것인데, 우리가 유일한 사이클이 만들어진다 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먼저 edge E를 추가하면 사이클이 만들어진다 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 T가 지금 스패닝 트리이기 때문에 spanning tree라는 것은 우리가 일 장에서 아, 지난 시간에 트리상에서 모든 어, 정점들은 유일한 경로에 의해서 연결된다라는 정리를 증명을 했었죠. 그래서 이 edge E의 양끝점을 만약에 우리가 엑스와이라고 한다면 이 두 정점 엑스와이는 이 edge E가 없더라도 이 트리 T상에서 하나의 유일한 경로에 의해서 이미 연결되어 있죠. 그런데 예, 거기에 우리가 edge E를 추가했으므로 사이클이 만들어진다 라는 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 유일한 사이클, 이제 사이클이 만들어진다 라는 것은 당연하고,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지는 사이클은 또 유일하다라는 것은 만약에 우리가 이 트리 T에 어떤 하나의 edge E를 추가해서 어, 두 개 이상의 사이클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원래 이 엣지의 양끝점인 엑스와이 간에 유일한 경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서로 다른 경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것은 트리의 어, 특성과 어, 모순됩니다. 그러니까 트리, 트리상의 임의의 두 정점은 항상 유일한 경로에 의해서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증명했기 때문에, 따라서 어, 스패닝 트리 T에 어, 하나의 엣지를 추가하면 예, 유일한 사이클이 어, 생성된다, 만들어진다라는 정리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다음 에, 우리가 케, 케일리의 어, formula, 케, 케일리의 공식이라는 것을 이제 두 번째 주제인데요. 일단 이 케일리의 공식을 어, 이야기하기 위해서 먼저 에, 그래프 상에서 이제 수축, 우리가 contract라고 부르는 어떤 한 엣지를 수축한다라는 그 operation에 대해서 정의를 하겠습니다. 어, 이미 어떤 그래프 G에 대해서 그 그래프 G의 어떤 한 엣지 E를 수축한다는 것은 예, 그 엣지를 그 그래프로부터 삭제하고 대신 그 엣지의 양 끝점을 하나의 정점으로 합치는 그런 일을 우리가 수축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만들어지는 그래프를 G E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그래프 G이고 거기에서 요 엣지를 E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 G에서 이 엣지 E를 수축한다는 것은, 그래서 수축해서 만들어지는 어, 결과적인 그래프를 우리가 G E 라고 표시하는데 이 엣지를 먼저 그래프에서 제거하고 대신 이 엣지의 양 끝점을 하나로 하나의 정점으로 합치는, 그렇게 되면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니까 브이원하고 브이쓰리를 하나의 정점으로 합치고 다른 모든 엣지들은 그냥 원래 있던 그대로 이렇게 존재하는, 이 얘기는 어 원래 이 그래프 G가 simple 그래프였지만 이것은 이제 더 이상 simple 그래프가 아니죠. <clears throat> 어, 이것이 예, 그래프에서 어떤 한 엣지 E를 수축한다는 어, 예, 용어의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이 그래프에서 요 엣지를 수축하면 어떻게 되죠? 요, 요 엣지는 그래프에서 제거하고 대신 요 두 정점이 하나로 합쳐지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요게 지금 브이원과 브이포를 합친 정점이고 브이투고 브이쓰리였다면 얘와 얘 사이에는 요 엣지 하나만 존재하겠죠. 얘와 얘, 사, 얘와 얘 사이에는 요 엣지와 요 엣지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이것이 어, 수축이라는 연산입니다. 어, 수축 연산의 가장 기본적인 어, 특성 중에 하나인데요. 예, 수, 어떤 엣지 E에 대해서 수축한 그래프의 이 누는 우리가 정점의 개수죠. 수축한 그래프의 정점의 개수는 원래 그래프의 정점 개수 마이너스 일이다. 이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수축 연산은 원래 그래프에서의 어떤 두 정점을 하나로 이렇게 합치는 거니까 정점의 개수가 일 감소하겠죠.
그 다음 어, 엣지의 개수, 이 입실론은 엣지의 개수죠. 엣지의 개수도 일 감소한다. 이것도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그래프에서 예, 엣지 이를 제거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모든 엣지들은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엣지 개수가 일 줄어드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이 오메가는 어, 연결 요소의 개수, connected component의 개수죠. 그러면 어, 원래 그래프와 이 수축된 그래프의 connected component의 개수는 같다. 즉 어, 예, 그래프의 연결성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에서 연결되지 않은 예, 정점은 수축된 그래프에서도 연결되지 않고 원래 그래프에서 연결되어 있으면 수축한 그래프에서도 연결되어 있다. 이것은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어, 따라서 만약에 T가 트리라면 이 트리상의 어떤 임의의 한 엣지 E에 대해서 수축한 그래프도 트리이다. 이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트리라는 것은 에, 우리가 트리 T에서 정점의 개수를 그냥 n이라고 하면 엣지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 트리에서 임의의 어떤 한 엣지 E에 대해서 수축을 하게 되면 정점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엣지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리고 에, 트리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connected graph니까 omega of t는 물론 일이겠죠. 그러면 omega of t dot e도 일. 그러니까 수축 연산은 connected component의 개수를 변화시키지 않으니까. 따라서 만약에 t가 트리라면 t dot e는 여전히 이, 이것은 이 그래프가 connected graph라는 뜻이고 connected 되어 있으면서 엣지의 개수가 정점 개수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이것은 사실은 이제 어, 이번 주에 여러분이 풀어야 되는 연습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트리의 정의가 예, 트리라는 것은 어, connected acyclic graph이면 트리이죠. 그런데 트리의 또 다른 어, 예, 정의 중에 하나가 connected이면서 예, 엣지의 개수가 정점의 개수 마이너스 일이면 예, 트리다. 그러니까 이 두 개는 어, 서로 어, 어, 그러니까 필요 충분 조건이다. 그러니까 connected이면서 acyclic이면 connected이면서 엣지 개수가 정점 개수 마이너스 일이고 그 역도 성립한다라는 게 이제 우리 교재 연습 문제 몇 번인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래서 어, 트리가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connected이면서 엣지 개수가 정점 개수 마이너스 일이면 트리다. 어, 어, 라는 정리가 성립합니다. 따라서 예, 이 게 지금 그 얘기죠. 예, connected이면서 예, 엣지 개수가 정점 개수 마이너스 일인 상태니까 이것도 역시 트리다. 즉 티 닷 이도 트리다 라는 정리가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 다음 이제 우리가 그래프 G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를 타, 이건 타우라고 읽습니다. 타우, tau of G로 표시를. 그러니까 어떤 그래프 G에 대해서 그 그래프의 서로 다른 스패닝 트리들의 예, 총 개수를 우리가 tau of G로 일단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 어, 정리는 어, 사실은 이 정리 자체가 케일리의 공식은 아닙니다. 케일리의 공식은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정리 이 점 구를 우리가 케일리의 공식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그냥 어, 어떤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에 관한 예, 가장 기본적인 정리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프 G에서 어떤 임의의 엣지 E에 대해서 어, 원래 그래프 G의 서로 다른 스패닝 트리들의 개수는 예, 그 그래프에서 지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그 그래프에서 그 엣지를 제거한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 더하기 예, 그 그래프에서 이 엣지 E를 수축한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의 합이다 라는 것이 정리 이 점 팔입니다. 그래서 이 정리 이 점 팔은 우리가 임의의 그래프에 대해서 예, 그 그래프의 서로 다른 스패닝 트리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하나의 어, 그러니까 recursion, recursive한 알고리즘을 예, 내포하고 있기도 하죠. 그러니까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뭐 아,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이런 그래프가 있으면 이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를 우리가 이 그래프상의 임의 엣지 한 엣지를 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 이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먼저 어, 이 그래프를 우리가 G라고 하면 지 마이너스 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어, 한 개겠죠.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이 자체가 지금 트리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지 닷 이라는 것은 이 그래프에서 요 엣지 E를 우리가 수축하게 되면 정점이 두 개만 남고 이건 이 번이고 이거는 일 번과 삼 번이 예, 합쳐진 어, 정점이고 엣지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이, 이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는 이렇게 생긴 스패닝 트리가 하나 있고 이렇게 생긴 스패닝 트리가 있으니까 두 개겠죠. 따라서 총 세 개의 스패닝 트리가 존재한다는 건데 이것은 뭐 당연하죠. 우리가 이, 이, 이 그래프에 원래 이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는 이렇게 생긴 거, 또 이렇게 생긴 거, 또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세, 세 개가 존재하겠죠. 이 세 개 말고는 다른 스패닝 트리가 존재할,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뭐 이것은 그냥 이, 이 그 정리 이 점 팔의 간단한 예를 제가 한번 그려본 것입니다. 이제 정리 이 점 팔의 증명을 살펴보면 어, 우리가 어, 떤 임의의 그래프 G의 스패닝 트리를 카운트할 때 예, 그래프 G 상의 임의의 한 엣지 E에 대해서 이 G의 서로 다른 스패닝 트리 중에서 이 엣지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와 E를 포함하지 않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로 나누어서 카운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이 그래프 G의 어떤 스패닝 트리 중에서 이 엣지 E를 어, 어, 포함 먼저 포함하지 않는 경우를 먼저 생각해 보면 이 엣지 E를 포함하지 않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그냥 원래 이 그래프에서 이 엣지 E가 없다고 생각하고 스패닝 트리를 카운트하면 되겠죠. 따라서 어, 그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tau of g-e가 되겠죠. 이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이 그래프 G의 스패닝 트리 중에서 요 엣지 E를 포함하지 않는 것들의 개수는 원래 이 엣지 E가 없는, 그러니까 G-E, G에서 이 엣지를 빼버린 그래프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와 당연히 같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엣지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요 엣지 E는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 그래프에서 요, 요 엣지 E를 수축을, 그러니까 요 양끝점을 엑스와이라고 하면 요 엣지 E에 대해서 수축을 해서 요걸 X, 엑스와이를 하나의 정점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그게 G dot E죠. 이 그래프에서의 스패닝 트리의 개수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원래 그래프에서 만약에 요 엣지 E를 포함하는 어떤 스패닝 트리가 이렇게 있다면, 요 엣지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가 있다면 우리가 그냥 요 트리를 요 트리 상에서 요 엣지 E를 이렇게 수, 수축해 버리면 그러면 우리가 트리에서 임의의 엣지를 수축하면 트리다. 트리에서 임의의 엣지를 수축한 그래프도 트리다 라고 했죠. 그래서 요, 요 스패닝 트리를 우리가 T라고 하면 요 스패닝 트리 상에서 요 스패닝 트리가 엣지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니까 요 트리 상에서 엣지 E를 수축해 버리면 요 T dot E도 트리이면서 당연히 원래 T가 스패닝 트리였기 때문에 요 T dot E는 이 그래프 G dot E의 스패닝 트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원래 그래프에서 edge E를 포함하는 임의의 스패닝 트리는 G E에서의 하나의 스패닝 트리와 일 대일로 대응하기 때문에 에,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tau of G E로 어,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요 일 대일로 대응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 조금 더 어, 세밀한 어, 그 어떤 세, 세밀한 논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여러분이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당연한 이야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그래프 G에서 서로 다른 스패닝 트리의 개수는 edge E를 포함하지 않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 더하기 edge E를 포함하는 스패닝 트리의 개수가 되니까 이런 어, formula가 성립한다는 것은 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잠, 잠시 수업을 네, 끊고 가겠습니다.